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국내에 판매가 되지 않았지만 유럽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르카나 하이브리드 차량이 있죠. 이 차량은 올해 하반기에 국내에 출시될 예정인데요. 영국 소비자가 뽑은 2022년 최고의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이라면 전문가가 선정한 내용은 아니고요. 일반 소비자가 선정한 내용인데요. 선정된 내용을 보면 오토트레이더가 15만 6,500명의 신차를 구입한 소비자를 대상으로 22개 항목에 대해서 평가를 했는데요. 소비자의 운행 환경을 토대로 차량의 디자인, 성능, 신뢰성, 운용 비용을 바탕으로 소비자가 직접 평가한 결과였는데요. 결과의 내용을 보면 출력과 신뢰성, 안전성, 승차감 등에서 높은 평가를 주었고요. 특히 쿠페 스타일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다고 하는데 사실 이 가격에 쿠페를 보기도 어렵죠. 국내에는 이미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제법 익숙한 디자인인데 그럼 디자인부터 볼게요. 대부분의 디자인 요소는 국내에 판매가 되고 있는 XM3와 거의 동일하게 계승이 되고 있고요. 에어 인테이크 쪽, skid plate 쪽, 주요 크롬 포인트 디자인, 그리고 그릴 디자인에 있어서 디테일에 조금 차이가 있네요. 이 차량은 현재 국내에 판매가 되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럼 동시에 비교해보면 유럽 쪽 디자인은 콧수염처럼 우아하게 떨어지는 디자인 때문에 좀 더 우아한 느낌이고요. 국내 디자인은 좀 더 야무지고 단단한 느낌인데요. 사실 이 디자인도 국내에서 만들어서 유럽에 수출이 되는 것이라서 하반기에 출시될 XM 하이브리드의 디자인은 디테일만 살짝 다르고 거의 비슷할 것 같네요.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작년 테크니켄즈 바를즈에서 평가한 결과에서도 XM3 하이브리드는 아우디 Q5 스포츠백, 볼보 V60, B4, 골프와 캠리 하이브리드를 누르고 1등을 차지했는데요. 국내에 출시될 XM3 하이브리드는 총 69점을 받았죠. 따라서 기존 스웨덴에 이어서 이번에 영국 소비자가 선정한 결과에서도 1위를 달성했다는 점은 큰 의미가 있다고 봐야죠. 현재 유럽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powertrain은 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E-TECH 하이브리드인데 이 방식이 국내가 선호하는 하이브리드고요. 두 번째는 마일드 하이브리드입니다. E-TECH 하이브리드의 경우 1.6 가솔린 엔진과 1.2kWh의 리튬 이온 배터리, 36kW, 15kW의 전기모터 총 두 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최고 출력의 경우 146마력에 유럽 기준 연비는 24.4리터, 당연히 리터당이겠죠. 이 정도의 출력이라면 국내에 출시가 되고 있는 니로 하이브리드와 딱 비슷한 정도인데요. 참고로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의 경우 1.3 가솔린 엔진에 12V 배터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최고 출력은 140마력에 연비는 27.7km입니다. 하이브리드의 차량은 당연히 연비인데요. WLTP 기준으로 24.4라고 알려드렸는데 국내에 들어온다면 연비는 조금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니로 하이브리드의 경우 20.8km를 보여주는데요. 아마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니로보다 조금 늦게 출시가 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나오면 좋겠네요.